금동아, 아이고 신나. 밖에도 나가봐, 금동이. 아이고 신나. 또 나가서 한 바퀴 뛰고 와.
마시러 왔어?
어, 갑자기 쫓아왔어, 너.
냄새 나나 보다 너.
응. 어, 그래, 그래. 나가서 놀아, 얘들아. 왜 여기서 그래?
니네 먹을 거 없어?
나가서 놀아, 얘들아. 웃긴 애들이네. <laughs> 응. 웃긴 애들이네. 금동아, 가자. 아이고, 기분 좋아. 신났네. 금동아, 금동아, 협재바다에 왔어요. 금동이 협재해수욕장에 왔어요. 금동아, 바다를 구경해야지. 바다에는 관심이 없네, 우리 애기는.
금동아, 아침부터 뛰어놀았더니 벌써 피곤하지 너. 아직 문을 안 열었어요. 안녕. 안녕. 금동아, 조금만 기다려. 가자, 금동아. 이건 뭐야? 이거 수국인가? 아, 근데 수국이 안 핀 거구나. 에이, 이게 수국 맞아?
금동아, 간식 줄게. 여기 봐봐. 아, 바람이 많이 부네. 오, 시원하다. 거기가 웅장하고 멋있긴 했지. 여기는 그냥 이쁘고. 아유, 예쁘다, 엄마. 여기 봐. 이거 봐봐. 아유, 벌레 때문에 안 되겠다. 아, 아깝다. 이거 언제 피나? 수국? 이제 피려고 하는 것 같아. 그치? 이거 유자에이드랑 커피 시켰어. 엄마 유자에이드 한번 드셔봐.
다를 거 아니야.
다르려나? 와, 이쁘다.
저건 무슨 약초인데?
금동아. 금동아. 눈부셔? 금동아 누나 예전에 저기 올라갔었어. 멋있지?
내일 아침에 가서 먹고. 어, 저기가 맞다고?
아니?
아까 어디 갔대?
아까 이쪽 아닌 것 같아. 모르겠어, 나도.
가운데 산.
큰 거는 숙소에서 먹는 거.
응. 큰 거 두 개.
진짜 싸다.
응.
작은 거.
작은 거 몇 개.
작은 거 여러 많이.
무겁잖아.
이거 사면 되겠다. 비비고 된장찌개. 이거 맨 끝에. 김치찌개보다 된장찌개가 낫지.
응. 하나만 사?
하나만 사. 난 많이 안 먹으니까. 가자, 금동. 안녕. 숯이 근데 엄청 빨리 타는 것 같아. 원래 이런 건가?
원래 그래. 소금 갖고 와야 되나?
소금 하지 말자. 금동이도 줘야 되니까. 오. 금동이 이제 그만 먹어요. 다 먹었지? 금동아 또 달라고? 먹었잖아. 먹었는데 또 먹고 싶어? 엄마 금동이가 또 달래요.
주세요.
응?
차렷해가 없는 거 봤어.
아이고 우리 애기. 금동아 이제 그만 먹어. 응? 너 고기 두 덩어리나 먹었어.
엄마 나보다 많이 먹었어 지금.
누나보다 많이 먹었어, 금동아. 이제 그래도 소용없어. 이제 차렷해도 소용없어. 그만 먹어.
차렷해도 안 좋아 이제.
그만 먹어요, 우리 애기.
금동아, 누나 기다렸어? 누나가 안 오니까?